말초신경병증은 워낙 고통스럽고 까다로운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제 근본 치료도 중요하지만 일상생활의 관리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식단 관리인데, 매일 우리가 먹는 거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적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먹는 음식들이 증상을 더 악화시키진 않는지, 어떻게 먹으면 더 좋아질 수 있는지, 말초신경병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습니까?
예, 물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함유된 음식입니다. 비타민 B군이라고 하면 이제 비타민 B1, 6, 12 요 친구들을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제가 가장 최근에 봤던 논문 중에 이제 2021년 논문이었는데, 비타민 B1, 6, 12가 신경 재생에도 이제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성분이기도 하면서 이것들이 부족하면은 영구적인 신경 변성, 통증을 이제 일으킬 수 있다는 이제 그런 논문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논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근거는 확실히 있는데, 그렇다면 이제 뭘 먹어야 비타민 B 섭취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이제 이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다 이야기하자면 이제 끝이 없지 않겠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그냥 좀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돼지고기, 닭고기 같은 이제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육류를 충분히 섭취하시면 자연스럽게 비타민 B군을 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콩류, 병아리 콩이다, 무슨 콩이다 종류는 많은데 일일이 다 따지지 마시고 콩류 섭취를 하셔도 비타민 B를 섭취하실 수 있고요. 더불어서 통곡물들, 껍데기를 벗기지 않은 곡식들이면은 현미냐, 뭐 요새 유행하는 뭐 카무트냐, 뭐 이런 어떤 구체적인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통곡물을 충분히 섭취하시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B를 부족하지 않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음.
더 간략하게 이제 요약을 하자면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식사를 하시다 보면은 그 안에 거의 대부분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음.
거기에다 이제 흰쌀 대신에 통곡물로 대체를 하시면은 충분히 걱정할 필요가 없으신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소위 말하는 기름입니다. 기름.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Extra virgin olive oil을 하루 60ml씩 매일 12주간 섭취를 했더니 통증 강도가 유의미하게 줄고 삶의 질이 증가했다. 실제로 이제 불포화 지방산이 이제 신경 재생을 돕고 항염증 효과를 가진 것으로는 이제 충분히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하면 이제 다 좋은가? 그건 아닙니다. 신경병증에 도움이 되는 불포화 지방산은 대부분 이제 입자가 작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반면에 덩치가 큰 지방산들, 다중 불포화 지방산, 염증을 더 일으키고 신경통을 더 심하게 만들고 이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제 콩기름, 포도씨유, 카놀라유, 채종유 혹은 달맞이꽃 기름이라고 하죠. 대부분의 이제 씨앗에 열을 가해서 찧어 짜서 만든 이런 식물성 기름들은 최대한 안 드시는 게 맞고요. 그렇다면 또 다중 불포화 지방산, 그러니까 덩치가 큰 불포화 지방산은 또 다 안 좋냐?
또 그렇지는 않은 게 오메가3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메가3. 이 친구들은 바다에서 이제 잡아 올린 자연산 생선에 굉장히 많습니다. 덩치가 큰 불포화 지방산이지만은 항염증, 신경보호, 더 나아가서 이제 신경이 더 잘 재생될 수 있게 해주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기름 얘기가 나온 김에 한 가지 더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들이 이제 포화지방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포화지방은 이제 고기, 육류에도 많지만 이제 계란, 그리고 이제 우유, 혹은 이제 우유를 가공한 치즈, 버터 이런 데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물론 포화지방을 과도하게 섭취하실 경우 비만, 대사질환, 온갖 염증, 뭐 부작용들이 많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제 우리 몸은 이제 신경이나 신경을 싸고 있는 피막들, 수초라고 하죠. 이런 것들의 70%에서 80%는 지방 덩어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방 섭취를 충분히 해줘야 이제 신경 손상을 막고 재생을 도울 수 있다는 얘기인데, 거기에 있어서 포화지방도 얼마든지 적당한 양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양이 좀 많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육류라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쁘다가 아니라 먹었을 때 아, 담백하다 하는, 조리를 했을 때 기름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 이제 그런 부위들을 적당량 드시는 거는 오히려 몸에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대원칙은 몸에 좋다는 것을 이것저것 많이 챙겨 먹으시려고 하는 것보다 안 좋은 걸 철저하게 가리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점입니다.